수부티는 묻고 있다. 스승님, 먼저 우리에게 우리가 이곳에 서 있을 수 있는 법을 가르쳐 주십시오. 우리의 뿌리는 이미 이 언덕에서 뽑혀져 나갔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이 세상에 붙들어 메어두는 뿌리는 이제 더 이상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는 어떻게 나아가야 합니까? 어떻게 보디사트바의 일을 해나가야 합니까? 우리는 이제 그 모든 고통이라는 것들이 단지 터무니없는 상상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다만 상상만으로 고통을 받고 있을 뿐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수부티는 묻고 있다. 어떻게 생각을 다스려야 합니까? 이것은 무슨 뜻인가? 보디사트바는 사념을 갖고 있지 않다. 그대들이 갖고 있는 것과 같은 사념은 이제 그에게는 없다. 그는 어떤 사념에 대하여 묻고 있는 것인가? 이제 거기 단 하나의 사념만이 있으며 그것은 저쪽 기슭을 향한 사념이다. 건너편 언덕으로 달려가는 사념이다. 그리고 건너편 언덕은 줄곧 그를 유혹하고 있다. 문은 열려 있다. 그는 절대적인 축복 속으로 들어갈 수 있다. 그런데 그는 그 자신을 문에다 붙들어 매어 놓아야만 한다. 문이 활짝 열려 있는데 이제 그가 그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데도 그대는 지금까지 수많은 생을 거쳐오면서 그 문이 있는 곳을 찾아 헤매어 왔다. 그리고 또 수많은 생을 거치면서 그 문을 두드리고 두드리고 두드려 왔다. 이제 드디어 그 문이 열린 것이다. 그런데 붓다는 말한다. 기다려라. 넌 문 밖에 머물러 있어야 한다. 거기 도움을 받아야 할 사람들이 수없이 많이 남아있다. 그러니 너는 들어와서는 안 된다. 그들을 도와주어라. 자연히 그 문 안으로 들어가려는 커다란 욕망이, 그 문을 통해 안으로 들어가려는 뜨거운 열망이 일어날 것이다. 수부티가 묵고 있는 곳이 바로 이러한 곳이다. 이 말을 듣고 스승은 수부티에게 말했다. 그러므로 수부티여, 주의 깊게 잘 들어라. 보디사트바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은 이렇게 그 마음을 일으켜야 한다.